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 같이 마음을 모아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 세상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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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가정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온 교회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린이 차례에는 기도문을 보고 여러분의 목소리로 기도해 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려고 약하고 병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치료의 손길을 내밀어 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치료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갑자기 앞이 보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여러 어려움과 불편함을 겪게 될 거예요. 길을 찾을 때도 찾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힘들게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엉뚱한 곳에 도착할 수도 있어요. 앞이 보이는 상태에서는 익숙하게 할 수 있는 일들이 앞이 보이지 않을 때는 어려운 일이 되지요. 우리의 눈이 보이지 않는다면 매일 지내는 집도 아주 낯설게 느껴질 거예요. 이처럼 보이지 않는 눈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오늘 말씀에는 평생 앞을 보지 못했던 두 사람이 등장해요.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아요. 이곳은 가버나움이에요. 이곳에는 앞을 보지 못하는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비록 그들은 앞을 보지는 못했지만 소리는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잘 들을 수 있었어요. 아주 작은 벌레가 우는 소리, 바람에 나뭇잎이 바스락거리는 소리나 모래가 스르르 움직이는 것 같은 아주 작은 소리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그들에게 꿈 같은 이야기가 들려왔어요. 자네 혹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나? 아니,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그분의 옷깃에 손을 대자마자 병이 나았다는 그 이야기 말인가? 어허, 이 사람 그뿐만이 아닐세. 자네 회당장 야이로 알지? 그 사람의 죽은 딸까지 살렸다는군. 아니, 그 말이 사실인가? 이 이야기를 들은 그들은 무조건 예수님을 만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오랫동안 앓던 병을 고쳐주고 죽은 사람도 살리는 일은 오직 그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어요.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분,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구원자 말이에요. 그들은 비록 앞을 보지는 못했지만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마음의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저분이 예수님이라네. 어, 그렇군. 저분을 한번 꼭 만나보고 싶었는데. 두 사람은 이 소리를 듣자마자 기적 같은 기회가 찾아왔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보이지 않는 눈으로 예수님을 향해 달려갈 수도 붙잡을 수도 없었지요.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목청껏 예수님을 부르는 일 뿐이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소리를 쫓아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며 외쳤어요. 예수님을 놓칠세라 젖먹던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외쳤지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지만 예수님은 두 사람을 보지 못하고 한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들은 또다시 예수님을 쫓아 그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다가갔지요. 그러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사실 한글로 번역된 성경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성경에 기록된 헬라어 원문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내가 믿느냐 이렇게 시작돼요. 헬라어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말을 제일 앞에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향한 두 사람의 믿음을 보고자 질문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물음에 두 사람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두 사람의 눈을 만지시며 말씀하셨지요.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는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너희 눈이 떠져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대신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그들이 불쌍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목청껏 예수님을 불러서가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열심히 쫓아와서가 아니라 오직 믿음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그들의 눈을 고쳐주신 예수님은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말하셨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눈을 고쳐주신 분이라고 온 동네방네 소문을 퍼뜨렸어요. 하긴 그들에게 이 일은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고라도 말하고 싶을 만큼 기쁜 일이었을 테니까 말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예수님을 본 사람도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자신의 두 눈으로 똑똑히 본 사람들도 많았어요. 하지만 두 사람처럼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라는 것을 알아본 사람은 많지 않았어요. 그들은 비록 앞을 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구원자이신 것을 알았어요. 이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른 것에서 아주 잘 나타나요. 사실 다윗의 자손은 이스라엘 백성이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 즉 구원자를 부를 때 사용하는 아주 독특한 표현이거든요. 평생을 어둠 가운데서 살던 그들은 믿음으로 인해 아름다운 세상을 자신들의 두 눈으로 똑똑히 그리고 평생토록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어요. 먼저는 우리 삶에 장애물이 있다고 하더라도 믿음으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나온 두 사람도 비록 앞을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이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기다리던 구원자라는 것과 자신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믿음대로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두 번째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다시 보는 기쁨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처럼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뜻이기도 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질병도 슬픔도 없는 곳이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속 두 사람의 믿음을 보셨던 예수님은 오늘 지금도 우리의 믿음을 보고 계세요. 사순절 둘째 주일을 보내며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을 예수님에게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 기도해요.
하나님, 사순절 둘째 주를 맞이하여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언제나 사람들의 아픔을 돌보아 주시고 상처 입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고쳐 주셨습니다. 우리도 몸과 마음이 연약해질 때에 우리를 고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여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아픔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감사와 기쁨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